강아지 공동육아 이야기. 오늘은 저희가 함께 키우고 있는 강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용감이와 곰이 그리고 다운이를 처음 만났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강아지 공동육아의 의미를 함께 나눠볼게요. 용곰이는 순천 하나로마트에서 발견됐어요. 삼형제 중에 막내는 제일 먼저 입양을 갔고 용곰이 누나가 용감이를 입양했어요. 일 년 뒤 곰이도 입양했어요. 다운이는 용곰이 누나가 구조했어요. 구조하러 가는 길은 왕복 여섯 시간이나 되는 긴 여정이었죠. 찐빵이 따라 나섰는데요. 임시 보호처와 연락이 닿지 않아 찐빵이 결국 다운이를 데리고 왔어요. 이 주 동안 임시로 보호했고
어, 엄마 미안한데 비닐봉다리도 하나만 갖다 주라. 비닐봉다리 하나만 갖다 줘.
그 뒤 다운이는 용곰이 누나 집으로 가게 돼서 오 개월 동안 건강을 되찾았어요. 활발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로 변해갔어요. 그리고 오 개월 지난 후 찐빵네는 결국 다운이를 입양하기로 했답니다. 이 소식에 용곰이 누나 정말 많이 울었답니다. 용곰다 공동육아의 시작. 이 년 후 용곰이 누나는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 찐빵과 다운 오빠와 가까이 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강아지 공동육아가 시작되었죠. 모두 출근하면 강아지들은 셋이서 함께 쉬기도 하고요. 산책도 같이 가끔은 번갈아 가면서 다녀요. 양육 책임을 나누면서도 강아지들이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거죠. 한 사람이 전적으로 부담을 지는 대신 명확한 역할 분담과 합의를 통해 공동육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반려견 키우고 계시다면 한번 고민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